그러면 이제 자본주의로 조금 더 깊이 들어가서 자본주의를 아주 쉽게 처음부터 얘기해 보면은 그거는 교환하는 것이죠. 자본이라는 건 교환입니다. 그러니까 시장 경제가 곧 자본주의잖아요. 근데 이 교환 성향은 인간의 아주 기본적인 성향이에요. 그 교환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시장이죠. 사람들은 시장에 자발적으로 참여해요. 그건 왜 그러냐 하면은 시장에 참여한 모든 사람들이 거기서 이익을 얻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제도라는 거는 자비심이 아니라 각자의 이기심에 근거하고 있는 것이죠. 각자 자기 이익에 부합되기 때문에 시장에 참여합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시장에 참여해서 이익을 얻게 되는 것은 분업을 통해서죠. 분업이라는 거는 예를 들어서 근대 이전의 사회에서는 시장이라는 게 물론 있어도 거의 없었고, 있어도 아주 소규모로 있었고, 오일장 이런 식으로 아주 한시적으로 조금만 있었고, 시장이라는 건 크지가 않았어요. 그러면 거의 모든 것을 자급자족했잖아요. 그러니까 직접 농사를 지어서 그거를 밥을 해 먹었고, 또는 직접 천을 짜서 옷을 해 입었고 그랬어요. 자급자족이라는 거는 교환 경제가 아니죠. 그건 분업이 아니죠. 분업이 돼 있지 않은 상태죠. 그런데 자기가 집에서 빵을 만들다 보니까 자기 식구들이 먹고 남을 만큼 빵을 많이 만들었어요. 그러면 그 빵을 시장에 내다 팔면은 다른 사람, 내가 갖지 못한 다른 사람의 어떤 것을 교환해서 가져올 수 있겠다. 이렇게 해서 시장으로 들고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교환이 이루어져요. 이게 바로 시장 경제이죠. 그래서 자기가 필요한 만큼 쓰고 남았으므로 그것을 다른 사람의 물건과 서로 교환하는 것, 이게 바로 시장이죠. 자신의 소비를 초과한 잉여물을 교환하는 장소, 이게 바로 시장입니다. 그래서 분업이라는 거는 이제 자급자족과 반대되는 얘기죠. 전부 자기가 만드는 것이 아니라, 그러면 시장이 커진다라는 건 뭐냐 하면 자급자족이 점점 낮아진다라는 얘기가 되는 것이죠. 전부 우리가 시장에서 사오잖아요. 그러면 그 시장 경제 또는 분업의 얘기를 가장 잘 해준 것이 애덤 스미스입니다. 그리고 애덤 스미스가 제가 책의 제목으로도 썼던 우리가 빵을 먹을 수 있는 건 뭐 이런 식의 얘기, 이런 서사이죠. 이 문장, 이 구절이 있었기 때문에 그 애덤 스미스의 그런 분업 또는 그 시장 경제 사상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그 쉽게 이해될 수 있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읽어보면 우리가 식사를 할 수 있는 것은 푸줏간 또는 술도가 또는 빵집 주인의 자비심이 아니라 <clears throat> 자기 자신의 이익에 대한 그들의 관심 덕분이다. 우리는 그들의 인류애가 아니라 자기 애, 자기 사랑에 호소하며 그들에게 우리의 필요가 아니라 그들이 얻을 이익을 말해 줄 뿐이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 막 고깃간에서 고기를 정육을 만들고 또는 술도가에서 술을 내리고 또는 빵을 굽고 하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타심이 아니라 내가 돈을 벌어야지 하는 순전히 자기 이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빵집을 경영하면 당신이 얼마나 돈을 많이 벌 텐데, 그러니까 빵집 열어서 경영을 해봐, 이렇게 말합니다. 그 사람의 자기 애, 자기 이익에 우리가 호소하는 것이지 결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빵집을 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많은 것을 알 수가 있죠. 하나는 분업이라는 걸 알 수 있죠. 빵을 잘 만드는 사람은 빵만 만들고 술을 잘 빚는 사람은 술만 빚고 하는 식으로 분업이 이루어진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한 가지는 자연조화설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각자가 자기 이익만 추구해요. 나는 빵집에서 돈을 벌어야지 하고 각자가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가 의식하지도 못하는 사이에 사회 전체의 이익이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기심이라는 거는 바로 인간의 본성입니다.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 사회주의와 자본주의의 차이점이 뭐냐, 그 중에 하나가 이기심과 이타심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이타심 그러면 굉장히 좋게 생각하잖아요. 사회주의자들은 굉장히 이타적이에요. 그런데 이 보수주의자들은 막 자기 이익만 챙기는 것 같아요. 아, 내가 기업을 하는 건 돈 벌기 위해서지, 이런 식으로. 그런데 과연 그 이기심이라는 게 그렇게 나쁜 것일까? 그리고 그 이타심이라는 게 그렇게 다른 사람에게 좋게만 되는 것일까? 그건 아니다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이기심은 인간의 본성이죠. 그런데 생명체의 그 종족 보존 욕구 또한 그거부터가 벌써 이기적이죠. 이기심이죠. 모든 개체가 다 그렇잖아요. 모든 식물, 동물이 다 그렇고 또는 인간도 그렇고 자기 종족을 보존하려는 그런 욕구가 대단해요. 그러면은 거기에서 만일 이타심이 작용한다면은 아유, 내 가족 다 죽어도 괜찮아. 남들이 살아야지. 이래야 될 것 같잖아요. 그게 아니고 누구나 아우, 내 가족이 우선 살아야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기 보존 욕구가 굉장해요. 자기 보존 욕구라는 게 벌써 이기심이죠. 그렇다면 그 이기심이 나쁜 것이냐? 절대 아니죠. 그런 이기심이 있기 때문에 모든 종족이 보존된 것이죠. 그래서 그런 보존 욕구 자체가 이기심이고, 그렇다면 이기심은 개인적 욕구이면서 동시에 자연이 부여한 그런 굉장한 어떤 의무이죠. 종족 보존이라는 의무를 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기심은 자신의 보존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하니까, 그러니까 절대로 지탄의 대상이 아니고 긍정의 대상입니다.
인간은 천성적으로 자기 사랑 내지 이기심을 갖고 있는 것이죠. 그게 바로 경제활동의 모든 측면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경제주체 각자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경제활동을 하지만 그러한 이기심에 따른 경쟁이 시장을 통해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렇게 시장을 통해서 이루어질 때 그때는 이상하게 거기에는 그 사람은 각자는 자기 이익을 쫓아서 막 열심히 일을 해요. 그런데 이상하게 어떤 보이지 않는 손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자연스럽게 조화가 일어나면서 공동체 전체의 이익으로 귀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기심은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는 마음이고, 애덤 스미스는 이기심을 나쁜 것으로 비난하지 않고 이제 오히려 긍정적으로 생각하죠. 바로 이 점이 그 이기심을 죄악시하는 그 종래의 기독교 사상과는 배치되는 것이죠. 그래서 개개인의 차원에서 보면 굉장히 어리석어 보여요. 그게 한데 모이면 이상하게 그 개인과 사회 전체에 유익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리고 이기심이라는 게 또 굉장히 우리의 에너지를 추동시키는 동기부여를 해주는 것이죠. 내 이익을 위해서 내가 열심히 뛴다 할 때만큼 그렇게 우리가 강한 그 동기를 가지고 일할 때가 없는 거잖아요. 내 이익이 걸린 것이다 라고 할 때는 누구나 굉장히 열심히 일을 합니다. 또 하나 재밌는 거는 부의 추구도 물론 그렇지만 허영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허영이라는 거는 사실 우리가 남들이 나에게 관심을 가져주고 나를 인정해줬으면 좋겠다, 이런 게 허영심이잖아요. 이것도 역시 이기심의 한 유형이다 라고 애덤 스미스는 말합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것은 어떤 물질적 안락이나 즐거움보다는 허영이다. 사실 우리가 굉장히 물질적으로 돈을 추구하고 뭐 하는 것 같지만 어떻게 생각하면 우리는 그것보다는 남들이 우리에 대한 평판, 명예심 이런 것을 더 중요시하잖아요. 인간은 그런 면이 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어떤 물질적 안락이나 즐거움보다는 허영이다. 허영이란 우리 자신이 항상 남의 관심과 인정을 받고 있다는 믿음이다. 이런 게 허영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면 이거는 헤겔의 인정투쟁을 연상시키는 말이죠. 부의 추구도 인정의 욕구와 연결된다고 또 그 아담 스미스는 말합니다. 인용문을 보면 우리의 고통이 대중 앞에 공개되고 우리의 상황이 대중의 눈앞에 노출되어도 아무도 우리 고통의 절반도 느끼지 못한다는 사실만큼 우리를 비참하게 하는 것은 없다. 실로 우리가 부를 추구하고 가난을 면하려고 하는 것은 인간의 이러한 감정으로부터 연유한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이 내가 돈을 벌어야 되겠다 하는 거에는 바로 이런 동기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인류의 근면성을 촉발하고 우리로 하여금 계속해서 일을 하게 만드는 거는 바로 이처럼 헛된 부와 권세를 추구하게 만드는 그런 기만, 보이지 않는 손이라고 했던 그런, 그게 속임수가 아닐까. 그런 속임수가 우리로 하여금 그렇게 막 열심히 일하게 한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물론 해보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구절에서 그 사회주의적 성향의 사람들은 혹시 이렇게 말할 수 있죠. 왜 그런 헛된 그 속임수에 우리가 속아가지고 그렇게 우리가 천박하게 구느냐. 그러지 말고 그런 욕심을 가지지 말고 뭐 돈도 욕심을 내지 말고 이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그러나 그거는 결국 인간에게 욕망을 빼라는 얘기잖아요. 이 속임수에 걸려들어서 막 열심히 일한다. 근데 그렇지 않다라는 거는 일체의 욕망을 버린다는 얘기인데, 일체의 욕망을 버리고 아무런 일도 하지 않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한번. 우리가 그 노숙자라든가 건강도 잃고 모든 일자리도 잃은 노인 세대라든가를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그런 인간의 모습이 과연 인간의 진면목일까? 열심히 뭔가 쫓아가지고 그것이 허영일지라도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욕망을 쫓는 것, 그게 바로 인간의 인간다운 면모인 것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이 바로 자연의 속임수가 아닐까라고 이제 애담 스미스는 말하는데, 헤겔은 그거를 역사의 간지라고 말했죠. 일반 사람들은 막 자기 이익을 추구하지만 결국은 보면은 역사라는 그 절대 정신의 그 실현이 되는 것이 있다. 그것이 바로 역사의 간지가 아닐까, 그렇게 헤겔은 말했죠. 자연조화설을 한번 생각해 보죠. 자연조화설이라는 게 결국 자유주의의 기초입니다. 결국 개개인의 차원에서는 어리석은 인간의 이기심이죠. 그런데 이것들이 모이면 개인과 사회에 아주 유익한 결과를 초래합니다. 그러니까 명성을 얻기 위해서 부와 권세를 쫓아다니기도 하고, 뭐 열심히 그렇게 그 자기 이익을 쫓아다니는 인간이 허망한 노력으로 보이죠. 그러나 이런 허망한 노력을 하는 인간들의 모든 행위들이 합쳐지면 그들 각자가 본인이 의도하지 않은 그런 사회 전체의 발전과 부를 이루게 됩니다. 그거를 물론 아담 스미스는 신의 섭리를 실현시킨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물론 그러면서 경제 발전을 시킨다는 얘기도 했고요. 그러면 이렇게 자연과 사회는 우리가 아무런 인위적인 조작을 하지 않아도 저절로 그렇게 조화를 이룬다. 이런 게 바로 자연조화설입니다. 내추럴 하모니죠. 이 자연조화설이야말로 자유주의 또는 자본주의가 정부의 간섭을 배제하는 거, 정부는 최소한도로 간섭해라 하는 것이 자유주의의 그 기본 사상이잖아요. 자유주의 또는 자본주의의.
그 기초가 바로 자연조화설입니다. 그대로 가만 내버려 둬라. 가만 내버려 두면 거기서 저절로 조화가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노동가치설로 이어지는 얘기인데, 개인의 부는 타인의 노동에 대한 지배력이 됩니다. 우리가 부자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돈을 가지고 남의 노동력을 지배한다라는 의미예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돈이 없으면 집안일도 다 처음부터 끝까지 다 내가 해야 돼요. 그러나 돈이 있으면 뭐 도우미를 불러서 집안일도 시키고 남의 노동력을 지배하게 됩니다. 그러면 부자와 가난한 자라는 거는 결국 남의 노동력을 얼만큼 크게 지배하느냐 적게 지배하느냐 그거에 따라서 정해집니다. 그래서 분업이 철저히 실시된 뒤에는 생필품의 매우 적은 부분만이 자기 자신의 노동에 의해서 공급될 수 있죠. 그리고 훨씬 많은 부분은 타인의 노동으로부터 가져오는 거죠. 다시 말하면 자신이 구매할 수 있는 그런 타인의 노동의 양, 그것이 결국 부자와 가난한 자를 가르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돈이 있어야 되잖아요. 돈이 굉장히 가치가 있어요. 돈이 가치가 있는 이유는 돈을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것을 뭐든지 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재산이 중요하고 돈이 중요하죠. 그런데 그러면 돈은 어떻게 만드느냐? 돈은 막 일을 해야지 만들잖아요. 그래서 노동가치설이 여기서 나옵니다. 노동이 가치의 원천이라는 것이죠. 이 노동가치설은 물론 이때는 아주 원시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엄밀한 가치 이론으로서는 물론 한계가 있죠. 지금의 경제학에서는 굉장히 한계가 있지만, 그러나 부의 본질에 관한 아주 중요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그러니까 사회의 부는 생산에 있는 것이고 그 생산을 하는 것은 노동이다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옛날에 중농주의자들은 토지가 그 부의 원천이었다고 그랬고, 중상주의자들은 금이나 은이 부라고 생각했죠. 그러나 아담 스미스는 노동이 그 부의 원천이라고 했습니다. 이런 시대에 16세기, 17세기, 18세기입니다. 이렇게 서양에서 자연권 사상이 또 자유주의 사상이 태동했던 그 시기에 조선은 어땠는가? 상업을 한없이 천시했죠. 그때 통치 이념은 주자학이었어요. 조선시대 성리학, 주자학이었죠. 그래서 백성을 사민론이라고 그러죠. 네 개의 민, 백성으로 나누어서 사농공상 그랬죠. 네 개의 계급으로 나누었어요. 사가 선비사고, 농이 농사, 그 다음에 공이 공업, 그 장인들, 물건을 만드는 장인들, 그 다음에 상, 장사꾼이었습니다. 그래서 중종실록 1518년 16세기입니다. 중종실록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와요. 상업은 도둑질하는 근본이다. 상업은 자기가 물건을 만들지 않고 그냥 남이 만든 물건을 갖다가 거기다 이득을 붙여서 파니까 이거는 완전히 도둑놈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그 천하지 대본이라는 말은 바로 요즘엔 잘 안 쓰이지만은 한 몇십 년 전만 해도 굉장히 많이 쓰였어요. 농자 천하지 대본. 농사 짓는 사람이 천하의 가장 으뜸이다라는 거죠. 큰 으뜸이다라는 것이고, 조선시대 말에 많이 나오는 말에 무본억말 이런 말도 있습니다. 무본억말. 이때 본이라는 게 농사를 뜻하죠. 천하지 대본 할 때 본, 농사를 뜻하고, 말이라는 게 아까 말, 상업을 말이라고 그랬잖아요. 억말 그러면 상업을 억제한다. 무는 무엇을 이렇게 조장한다. 그러면 농업은 조장하고 격려하고 상업은 억제한다. 이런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상업이라는 거는 바로 자본주의의 꽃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상업을 이렇게 억눌렀으니까 어떻게 그 경제가 발전을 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대표적 성리학자 퇴계 이황, 아주 굉장한 성리학자죠. 평생 청렴하게 살았고, 그리고 이렇게 기록에 보면은 언제나 이끝, 이득, 이끝을 뜬구름 보듯 했다라고 하고 굉장히 청렴했다. 담박한 것을 좋아했다. 이렇게 일컬어지는데 사후에 죽고 나서 노비 문서가 367장이 나왔고 전답은 3,002락, 그러니까 지금으로 치면 36만 3,500평이래요. 이렇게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자기는 이렇게 많은 노비를 거느리고 땅도 많고 한데 말할 때는 아이, 그 가난이라는 건 참 담박하고 좋아. 그리고 이끝이라는 건 참 나쁜 거야. 나는 그런 건 뜬구름 보듯해. 이렇게 말했던 사람입니다. 이런 게 바로 조선시대의 그 사대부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이렇게 상업과 산업을 천시한다면 당연히 그 나라는 경제가 발전하지 못하고 산업이 발전하지 못하고 그는 점점 못 사는 나라로 퇴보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결국 우리가 다 알다시피 20세기 초에 일본의 식민지가 된 것이죠. 이런 나라였습니다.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들의 의식은 또 얼마나 달라졌을까? 물론 우리는 지금 상업을 천시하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쩐지 그런 것도 남아있고, 그리고 또 옛날에 과거급제, 이런 성리학, 이런 그 학자만 중시하던 그런 생각도 그대로 남아있어서 사실 우리의 의식에는 아직도 전근대성이 다 씻겨지지 않고 있습니다.